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모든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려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끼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받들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 이 귀한 새벽에 십자가 앞에 섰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들 다시 한번 내 삶을 뒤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내가 지지 아니하고 남에게 미룬 적은 없는지 다시 한번 저희들 뒤돌아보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일천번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김현희 권사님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귀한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주여, 오늘도 아버지 아들 최영석과 며느리 유경아 두 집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버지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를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하늘문을 여셔서 주께서 해결해 주시고 모든 문제 앞에서 담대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자녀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우리 자손들을 통하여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 어, 오른편에 있는 귀를 잘랐죠. 그 이름은 말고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사실은 어, 어, 그 이 악한 대적들이 기다리고 있는 기드론 시내편을 건너서 어, 이제 늠름한 모습을 가지고 앞에 나갔는데, 그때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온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로마 군인들, 또 대제사장들, 또 거기에 어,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 앞에서 자기 스승을 잡으러 왔으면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러자 이제 베드로는 칼을 자기가 차고, 차고 있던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라버리는 그런 일이 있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말구의 귀를 붙여주시고 흥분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잔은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기 때문에 내가 안 마실 수가 없고 나는 기꺼이 이 잔을 마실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는 인간적인 생각을 보게 되면 자기 스승을 보호하는 아주 충성스러운 그런 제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충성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 이 잔은 내가 당연히 마셔야 될 잔이야. 그러니 베드로야, 네가 조금 더 어, 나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더 깨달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지금 베드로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온 어, 그런 고난의 잔을 마시는 것이 우연이 아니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삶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그것은 어떤 운이 없어서도 아니고 재수가 없어서도 아니고 또 우리의 어떤 팔자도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허락 안에 이루어지게 되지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것도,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도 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내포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문제를 만날 때, 이런 일을 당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서 고요히 주님 앞에 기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잔을 주셨나요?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도 이 고난의 잔을, 이 아버지의 뜻을 내가 이 잔을 마실 수 없다, 마실, 안 마셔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저희들의 삶을 살다 보면 이런 문제를 만날 때 주님 저한테 왜 이런 잔을 주셨나요? 라는 그런 물음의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라는 사람을 보게 되면 요셉은 열일곱 살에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 정말 별별 고생을 다 하지요. 어, 그런데 요셉이 한 가지 잃어버리지 않은 것이 있었는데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 가지 유혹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만은 요셉은 끝까지 그 하나님의 뜻을 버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드디어 애굽의 총리가 됐죠. 그때 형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각자 보따리를 가지고 요셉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자기가 팔아먹었던 그 요셉이라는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됐다는 것에서 깜짝 놀라게 됐죠. 그리고 아버지, 요셉 아버지 장례를 잘 마친 다음에 형들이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기 잘못을 용서를 빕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하나님이 계신데 내가 당신들을 어떻게 심판합니까? 이런 말이죠. 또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많은 만민을 구하는 자리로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왜? 당신들이 팔아먹은 것은 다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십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창세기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당신들의 자손들까지 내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요셉 훌륭합니까? 참 우리들도 어, 이런 일을 당할 때에 참 어떤 때는 원수를 갚고 싶고 마치 베드로처럼 말고의 귀를 베어버리고 싶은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 잔을 내가 마땅히 마셔야 되느니라 이런 말을 하면서 베드로의 그 성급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힘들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얼마나 그렇게 했고 예수를 믿는 사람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그런데 이 사도 바울도 자기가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정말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받는 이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 자신이 지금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여러 가지 고난은 내가 장차 받을 그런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 나는 내가 이 고난의 잔을 마시는 것에 대해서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고 난 이것에 대해서 결코 내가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잔을 주셨습니까? 라는 그런 원망조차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얼마나 고난을 당했습니까? 그때에 일본 정부는 일왕을 섬겨라. 그래서 신사를 차려놓고 거기에 절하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사참배라고 하는데, 이때 생명을 걸고 반대했던 수많은 그런 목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들은 다 잡혀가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때에 그들은 형무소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이제 때로는 가끔 마당에 나와서 이렇게 운동을 시킬 경우가 있으면 서로서로 얼굴을 보라, 바라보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홍포를 입으셨는데 오늘 우리는 청포를 입었습니다. 그때 죄수의 복이 파란 옷이었죠. 그래서 청포를 입었으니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면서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맙시다 라고 서로 서로를 위로하고 자랑스러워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 분 중에서 박의흠이라는 그런 전도사가 있는데, 박의흠 전도사는 이제 만주에서 신사참배 운동을 이렇게 반대 운동을 했습니다. 그때 일본 천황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냐면, 이 말세에 나타난 적그리스도다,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가 바로 이 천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본 경찰에 붙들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무자비한 일경, 일, 일본 군사들이, 일병들이 대나무를 뼈쪽에 깎아가지고 이 손톱 사이사이를 찌릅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러나 그 전도사가 기겁을 하고 어떤 때 막 기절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에 정신을 다시 차렸을 때 그는 다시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도 이렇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에 동참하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이런 찬양을 했을 때 일본 순사들이 이걸 보고 정말 자기들이 너무너무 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점점 점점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문을 못할 정도로 이 박의흠 전도사라는 분이 그렇게 신앙의 결의를 또 의지를 잘, 그 어려움을 잘 극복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뜻하지 않은 그런 고난의 잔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잔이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고난의 잔이 무엇인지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 앞에 나와서 조용히 물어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잔을 주었느냐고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한테 이런 잔을 주셨는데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것을 깨닫게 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되돌아보면 이런 고난의 잔이 왔을 때 하나님은 한 번도 그 고난의 잔을 쓴 잔으로 바꾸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능히 그 고난의 잔을 먹을 그 고난의 잔을 넘길 수 있는 그런 힘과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뒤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늘 함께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 대적들이 기다리고 있는 기드론 시내 저편을 향해서 묵묵히 걸어가시고 그리고 그를 잡으러 왔던 로마 병정들 앞에도 당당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때로는 이렇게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도 주님, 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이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깨닫게 하시고 이 고난을 잘 넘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조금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이 핑계를 대고 저 핑계를 대고 그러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으로서 벗어날 수 있을까? 내 수단과 방법으로 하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꼭 믿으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